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또 눈이 와가지고 삼월달 이십 일 거의 됐는데 눈이 이렇게 오는, 전에도 눈이 오긴 많이 왔지만 그래도 워낙 가물던 다음에 비도 오고 눈이 와서 참 좋으네요. 봄이 온 것 같습니다. 좋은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오늘은 좀 슬픈 이야기부터 좀 해야 <laughs> 되겠네요. 시편 구십 편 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라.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아, 저는 이 성경 말씀을 이렇게 읽으면서 칠십, 팔십이면 다, 다, 다 살았구나 이렇게 생각은 했는데 실제로 참 이번에 그런 경험을 제가 했어요. 아, 저희가 구남매인데 바로 밑에 동생이 여동생이고 그 밑에 동생이 남동생이었는데 참 우리 아이들 중에 제일 아끼는 동생이 하나 있어요. 그 동생은 옛날에 우리가 가마니를 짤 때 학교만 갔다 오면 나하고 가마니를 짰, 쳤어요. 가마니 이렇게 제가 밭뒤를 이렇게 올리면 밑에 이렇게 짚을 이어가지고 바늘로 빼고 엮고 이렇게 하는 걸 하는데 그 동생이 공부도 참 잘했지만 일도 참 잘했어요. 그래서 계속 가마니 치면서 성경 이야기를 하면 그게 재미가 있어가지고 힘든 줄 모르고 하루 몇 장씩 가마니를 치면서 겨울 방학이면 그 일로 우리는 먼지나고 힘드는 일이지만 힘든 줄 모르고 성경 이야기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고 서로 이야기하고 그렇게 재미있게 참 클 수가 없었어요. 그래 일도 열심히 하면서 그래 했는데 참 내가 이제 일찍이 시집을 온다, 그 시집 온다니까 아이고 나는 누나하고 살아야지, 우린 엄, 엄마 아빠 없어도 난 누나하고 있으면 산다 그러면서 그래서 시집 온다고 차 타려고 하는데 책가방 메고 학교도 안 가고 있다가 막 울면서 따라온다고. 아유 얼마나 뜯어 말리고 떼놓고 왔는 그 동생인데 결국 머리가 좋아가지고 서울대에 입학해서 그러니까 공학 박사가 된 거예요. 그럴 정도로 시골에서 그 의성군에서는 군수가 찾아올 정도로 처음으로 시골에서 서울대 합격했다고, 우리 마을에서 딱 두 학생이 이제 서울대를 들어갔는데 하나는 법대를 들어가고 우리 동생은 공대를 들어간대. 너무너무 잘 됐다고 모두 인사하고 칭찬하고, 또 아버지는 이 아들만 공부 잘 시키면 동생들 걱정할 거 없다. 그래서 땅을 그렇게 많던 땅을 한 해도 빠지지 않고 팔아가면서 그 아들 뒤를 대준 거예요. 정말로 훌륭하게 키워서 박사가 되기까지 너무 아버지가 좋아했는데, 글쎄 이번에 나이 칠십 서에 그 동생이 이번에 죽었다고 연락이 왔어요. 나는 어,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이런 말씀이 이게 뭐 보통으로 들었고 정말 우리도 팔십이 <laughs> 됐지만은 이렇게 동생이 죽었다는 말에 너무 정말 놀랐어요. 왜 그런가 하면 한 삼 년 전인가 이 년 전에 내가 필리핀 갔다 오다가 만날 때 얼굴도 좋고 너무 건강해서 아이고 이 사람이 참 오래 살겠구나, 엄청 건강하구나 이렇게 생각만 하고 헤어졌는데 급작스레 그런 기별을 듣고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우리 여형제들이 한 차 타고 가서 참 동생을 시신을 보면서 얼마나 마음이 괴로웠던지 그게 너무 마음이 짠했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죽음이 사실 오는구나. 물론 옛날에 어머니가 돌아가시거나 어른들 참 양쪽 어른들이 운명하실 때는 그래도 연세가 있어서 그렇게 죽음에 대해서 이번처럼 애통해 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너무 마음이 아파. 그리고 우리 동사대기가 그 싸늘한 얼굴에 막 눈물을 흘리면서 얼굴을 비비면서 시신을 놓고 박사님 박사님 와 나를 왜 두고 가느냐고 얼마나 우는지 제가 그걸 보고 지금도 잊지를 못해요. 그리고 한 집에 와서 한 달도 안 됐는데 또 시동생이 그리 친정으로 셋째가 죽었는데 이 시동생이 또 셋째가 이번에 늘 좀 몸이 불편하다는 소리 들었지만은 또 급작스리 일일구 불러서 병원에 가다가 일일구 차 안에서 숨을 거뒀다고 연락이 와서 이번에 장례식을 치르는데 참 그렇게 착하고 정직하고 정말 좋은 우리 시동생이 우리 앞장 앞을 서니까 올 때는 우리가 차례를 따라 우리가 이쪽 저쪽 맞이였는데 갈 때는 순서가 없어. 먼저 가는 사람이 이렇게 앞서는 걸 보고 너무 괴로워서 내가 그 동서들이라고 앉았을 때 그래요. 모두 이렇게 좋은 일로 좀 이래 모였으면 얼마나 좋겠나. 너무 슬픈 일을 이번에 만나서요. 그것도 한 달도 채 안 돼서 두 번을 이쪽 저쪽 동생들을 잃으면서 죽음이 이렇게 무서운 거구나. 그리고 이번에도 그 참 시신을 놓고 우리 동서가 왜 그냥 가느냐고 말 한마디 하고 가지 왜 나를 두고 그냥 가느냐고. 그 남편들 얼굴에 눈물을 떨기면서 그 사별을 정말 차마 눈으로 볼 수가 없었어요. 저도 이번에 우리 장로님 아플 때 아, 이 양반 정말 나 잃어버리지 않을까 그런 마음의 두려움은 많이 느꼈지만은 실제로 동서들이 동사되기가 이렇게 하는 걸 보고 남의 일 같지가 않아서 다 가슴이 아프고 찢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에 느끼기를 우리 예수님이 계셨으면 아, 정말 우리 예수님이 더 생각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경을 다시 생각하게 됐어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죽은 사람 세 번을 살리신 적이 있지요. 처음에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 그 회당장이 예수님 가시는 길에 와서 엎드리면서 선생님, 선생님, 우리 딸이 지금 죽게 되었으니 오셔서 좀 살려주세요. 곧 죽을 것 같아요. 살려주세요. 그러면 애원할 때 예수님이 그래, 믿기만 하라. 가자. 그리고 가시는데 얼마 가지 않아서 집에서 연락이 왔어요. 선생님 모시고 오지 마세요. 딸이 죽었어요. 기별이 왔어요. 그래서 이 아버지는 너무 당황해가지고 어쩔 줄을 몰라 하는데 예수님은 그 아버지를 보고 믿기만 하라. 내 딸이 살리라. 그렇게 하면서 그 아버지를 위로하면서 그 집에 가서 막 가니까 온 집안이 막 통곡 소리가 낭자하고 어머 난리가 안 났습니까? 그 외동딸이 죽었으니. 그래서 예수님이 울음을 멈추라. 그래서 제자들 셋 데리고 양부모 데리고 시체가 있는 방으로 가는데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고 잔다. 자니까 너무 그렇게 울지 말라고 다 물리치고 나가라고 그렇게 하고 그 아이 눕혀놓은 방으로 들어가서 예수님은 그 아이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한 후에 그 죽어 있는 아이의 손을 잡고 달리다굼, 번역하면 소녀야 일어나라 이렇게 하시면서 그 아이의 손을 잡고 너희에게 생명을 주노니 일어나라고 하는 명령을 하셨어요. 그럴 때 가나다란 움직임이 일기 시작하다가 이 아이가 숨을 크게 쉬면서 감았던 눈을 뜨고 어리둥절하면서 이렇게 사방 둘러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일어나라고 하면서 그 아이는 일어나고 또 아무렇지도 않게 그렇게 펄펄 끓던 열이 다 식고 싸늘한 시체였는데 이 아이는 일어나 앉게 되고 그 엄마 아빠가 너무 막 놀라워가지고 끌어안고 먹을 것을 주어라 하면서 그 아이를 살리신 기적의 이야기가 생각나고, 또 한 사람을 살렸는데 그는 예수님이 이렇게 길을 가시는데 맞은편에서 나인성에서 상녀가 하나 왔어요. 거기는 젊은 청년이 죽었는데 가부로서 엄마 혼자 그 아들을 고이고이 키웠는데 이 아들이 병이 나서 죽게 되어 상녀를 메고 나아가는 그 길에 상주로서 엄마가 막 통곡을 하면서 그 붙잡고 울면서 따라오는데 예수님이 그냥 지나치실 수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손을 들어 멈추, 그 멈추라. 그 상녀를 멈추게 하고 감 뚜껑을 열게 해서 청년아 일어나라. 예수님은 그 어머니의 참혹한 광경을 그냥 보실 수가 없어서 그를 살려주셔서 건강한 몸으로 돌아가게 한 일. 또 한 가지 제가 마음에 기억하는 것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들 중에 친구처럼 지내는 삼남매가 있었어요. 베다니에. 그 두 여동생과 오빠, 그 삼남매가 또 우리 예수님을 잘 따르고 믿었어요. 그래서 다른 집에는 가면 불편하고 마음에 들지 않아도 이 집에는 아주 예수님이 가셔서, 예수님은 집도 없고 어떻게 좋은 자기의 자리가 없이 친구나 제자들의 호의로 이 집 저 집에서 쉬시기도 하고 어, 식사도 얻어 드시고 이렇게 하시면서 공생애를 사셨기 때문에 이 집에 삼남매가 사는 집에 가면 온 식구들이 모여 앉아서 예수님 이야기를 잘 듣고 또 가족처럼 이렇게 대해줘서 그 집에를 굉장히 자주 그래도 지나치실 때마다 들리셔서 쉬시기도 하고 편하게 다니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과 이 오빠 되는 나사로는 참 허물 없이 너무 가까이 지내게 됐는데, 글쎄 예수님이 다른 곳에서 봉사하실 때 그 동생들 누이들이 사람을 보내서 연락이 왔어요. 선생님, 우리 오빠가 병들었어요. 그렇게 연락이 와요. 그러면 사실은 보통 때 같으면 예수님은 다른 사람도 물론 예수님께 찾아왔을 때 그냥 돌려보내지 않고 무슨 병이든 고쳐주시고 그의 믿음대로 다 이렇게 그들의 소원을 들어주셨는데, 이렇게 사랑하는 친구가 병들었다고 하면 예수님이 곧 오실 줄 알고 이 동생들은 많이 아파요 빨리 오세요 이런 말은 안 하고 사람을 보낼 때 병들어서요 이렇게 하면 오실 줄 알고 아프다고 하는 연락만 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 얘기를 듣고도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하면, 아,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병이라고 해라. 그렇게 하고 그들과 같이 가려고 하시지 않아요. 그래서 제자들도 이상하게 생각해서 선생님 왜 같이 안 가시나 이렇게 눈치만 보는데 예수님은 안 가시고 거기에 머물러서 다른 봉사를 하시고 말씀을 가르치시고 많은 병자들을 고치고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근데 이 어, 누이들은 예수님 오실 줄 아는데 같이 안 와서 왜 못 오신다고 하던고 이러니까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병이래요. 이렇게 하고 오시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 누이들이 오빠를 위로하면서 선생님이 죽지 않는다고 아파도 참으라고 오빠 참아요 참아요 이렇게 하고 달래고 이렇게 했는데 간호를 했는데 결국 이 나사로는 병이 들어서 그 길로 일어나지 못하고 그 이튿날 죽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장사를 다 지내요. 장사를 지내는 데는 어, 우리나라는 매장을 해서 이렇게 많이 땅속에 묻는데 그 유대 나라에는 굴을, 바위를 파고 굴을 만들어서 거기에 어, 시체를 넣고 돌구로 막아서 이렇게 장사를 해요. 저 가는 곳마다 다 달라요. 필리핀에 가보니까 또 세면으로 이렇게 간을 딱 만들어가 그 안에 집어넣고 앞에 봉해 뿌리더라고, 세면으로. 그렇게 해서 하는 데도 있고 또 집을 지어서 모시는 데도 있고 많이 있는데 이 유대 나라에는 예수님도 그렇게 어, 요셉의 판 그 무덤에 들어가셨지만은 이 나사로도 그 굴을 파놓은 그 거기다 매장을 했다는 겁니다. 거기다가 묻, 시체를 넣고 앞에 돌구로 막아놨는데 예수님이 이틀을 더 있다가 도보로 걸어가셔서 죽은 지 나흘 만에 일단 거기 가는 거예요. 그 집에 찾아가신 거예요. 그 동생들 마르다와 마리아 이렇게 두 형제가 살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가셔서 조용히 그 집에 들어가시지 않고 밖에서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왔다고 연락해라. 그럴 때 언니가 듣고 얼른 쫓아나와서 선생님 여기 계셨더라면 우리 오빠가 죽지 않았을 텐데 이제 오세요. 그러면서 막 우는 거예요. 그럴 때 예수님 뭐라고 하시는가 하면 너희가 지금, 그래서 마르다는 예수님 여기 계셨으면 죽지 않았을 텐데 그러나 지금이라도 원하시면 무슨 일을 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얘기했어요. 그럴 때 예수님은 믿기만 해라. 네 오라버니가 살 거다. 그럴 때 물론 예수님 다음에 재림하실 때는 살아나겠지만은 지금이야 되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쳐다봤어요. 그럴 때 믿기만 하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고 하늘에 갈 것이다. 이렇게 하니까 마르다가 물론 예수님 다음에 재림하실 땐 그렇지만 지금이야 되지 않겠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도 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기 믿음을 최대한 어, 높이면서 이야기를 예수님과 이야기를 했어요. 그럴 때 어, 그때도 오지만 지금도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시면서 그를 위로하셔요. 그런데 마리아는 왜 안 오느냐? 그럴 때 마리다가 막 쫓아가서 동생에게 귀에 대고 지금 선생님 오셨다. 그때 그 집에는 문상객들이 많이 와 있었어요. 이 삼남매가 불쌍하게 커가지고 오빠가 죽었으니 그 예루살렘에 거기서 가까웠기 때문에 한 오리밖에 안 되었으니까 일가 친척들, 친구들 막 동리서 와가지고 울고 거기서 위로하고 막 집이 사람으로 가득 찼는데 마르다가 마리아에 가서 선생님 오셨다고 고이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마리아가 막 울면서 뛰어나오니까 거기 같이 앉아있던 조문객들이 울, 울다가 아니 얘가 또 무덤으로 가는가 보다 하고 또 뒤따라왔어요. 근데 거기 따라오면서 사람들이 울고 마르다가 그 여동생들이 울고 하니까 예수님이 마음이 너무 마음이 아파. 예수님도 눈물을 흘리셨다. 이렇게 나와요. 왜 그런가 하면 예수님 마음은 이 사람들 중에 예수님을 죽이라고 할 사람도 많이 있고, 사실 이 사람들 중에 나사로도 살려놓으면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여기에는 있다는 걸 보셨어요. 그리고 만물의 시여자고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이 옆에 계신데도 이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그 동생들이 그렇게 슬퍼하며 우는 것을 보실 때 예수님 마음에는 정말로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앞에 놓고 우는 것을 보실 때 너무 마음이 아파서 예수님 눈에도 눈물이 흘렀다는 겁니다. 그래 우시는 장면을 보고 거기 옆에 있던 사람들이 막 비웃었어요. 저렇게 사랑하는 친구가 죽었는데 저렇게 울, 울 것이 아니라 살아있을 때 와서 왜 살리지 못했나. 오히려 막 이렇게 비웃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정말 사랑하긴 굉장히 사랑했는가 보다 이렇게 하면서 뒤에서 수근수근 그렇게 했어요. 그럴 때 예수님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그를 어디 두었느냐? 아, 저쪽에 저기요. 그럼 가보자. 예수님은 그 무덤 가까이로 가서 보니까 정말 돌구로 이렇게 막아놨어요. 예수님은 이날 나사로를 살리려고 오신 거거든요. 근데 저 돌을, 굴을 막아놓은, 입구를 막아놓은 돌을 굴려내라 이렇게 하니까 아, 동생이 마르다가 깜짝 놀래가 선생님, 선생님 안 돼요. 왜? 지금 썩어 냄새가 날 텐데 썩고 있는데 그거 열어보면 안 돼요. 열면 안 돼요. 정말 예수님은 돌을 명하여 굴러라 이렇게 해도 돌이 굴러 나올 수도 있고 하늘의 천사들이 와서 그 돌을 옮길 수도 있지만 사람이 해야 할 영역을 사람이 하도록 하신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돌을 굴리, 굴러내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돌을 안 낸다고 했지만 예수님은 오늘 하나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않았느냐, 오빠가 살 것이라고 하는 것을 믿지 않느냐 이렇게 하시면서 돌을 굴러내라고 할 때 예수님의 명령을 거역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거기 모여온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그 돌을 굴러내고 무덤 문이 열렸을 때 예수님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드시면서 아버지, 지금까지 저의 말을 들으신 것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이분, 이 사람 모여온 사람들에게 나타내 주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먼저 드렸어요. 그리고 그 굴을 향해서 나사로야 나오라. 그 예수님의 그 음성은 죽은 자의 길을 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배로 동인 채로 움직이기 시작했고 결국 살아서 나사로는 나중에 예수님 나귀 고삐도 잡고 따라다니면서 정말로 하나님의 귀한 영광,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세 사람 죽은 사람들을 살리시는, 처음에는 잠들어, 그 나사로도 잠들었다고 예수님이 그 제자들 보고 그랬어요. 지금 우리 베다니로 가자. 우리 친구가 잠들었다. 이렇게 하니까 제자들이 깜짝 놀라, 선생님 잠들었으면 깨지 우리가 깨우러 뭐하러 갑니까? 그러니까 아니 죽었느니라. 그래서 죽음을 잠자는 걸로 비유하셨고 야이로의 딸이 죽었을 때도 잠잔다고 그렇게 했어요. 이 성경에는 우리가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죽음을 잠이라고 이야기했어요. 내가 다음번에 한번 찍을 때는 이 죽은 자와 산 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 것 같은데요. 정말 이 땅에 우리가 사는 것은 칠십 아니면 팔십 또 백 살까지 지금 살지만은 이 죽음이 어떤 것인가를 제가 이번 동생들 시동생 이렇게 죽는 거 보고 이 죽음에 대해서 연구하면서 공부를 해요. 그러니까 지금 일반 모든 개신교에서 죽었다가 살아나서 지옥 갔다 천당 갔다 이런 이야기를 간증을 통해서 많이 하는데 성경은 이 죽음에 대해서 잠이라고 표현했고 다시 깨어나는 이야기를 한 것을 제가 많이 읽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 이야기를 왜 이렇게 생각하는가 하면 동생들 죽었을 때 예수님이 오셔서 살려주시면 얼마나 좋았을까, 예수님을 다시 생각하게 돼서 이 이야기를 하는데 아무쪼록 여러분과 제가 죽음을 앞두고 지금 코로나가 너무 심해서 죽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화장터에는 화장할 자리가 없어서 삼 일장을 못하고 오 일, 육 일 기다려야 되는 이럴 정도로 사람이 많이 죽는 이유는 또 죽음은 어떤 것인지 성경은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다음번에 제가 시간이 있으면 말씀드리고 정말 슬픈 일이 있을 때 예수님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오셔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고 죽음 가운데서 구원해 주실 그날을 고대하면서 동생들을 제가 이별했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과 제가 죽음이 오기 전에 더 신실히 하늘나라 가고 예수님 맞이할 준비를 열심히 해야 되겠다고 제가 생각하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